커피 한 드릴까요?
커피 한 잔 주소.
아니죠. 그래, 그때 그래. 에이, 내가 볼 때는 윤석열 대통령님은 잘못 뽑은 것 같아. 보수들이 좀 실수했는 것 같아.
아, 그래.
홍준표를 뽑았어요. 그러니까 뭐 진보가 싫고 좋고는 떠나서.
그래. 그거는 그래. 아니, 나는, 이재명이는 안 된다고 생각하고, 김상희 이대로 안에서 홍준표를 해줘야 되는데, 그건 잘못한 거 맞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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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김상은 뭐, 야당 쪽이니까, 이재명에 대해서 왜 생각하나?
예. 저는 괜찮게 생각하는데.
그건 안 되는 거 맞죠, 이제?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상식선에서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가 제가 영업적 소리는 안 하겠어요.
어,
저도 뭐 그 의혹도는 있으니까 아니 땡 굴도 연기 안 난다 치더라도 검찰에서 수사를 300여 차례나 해갖고 압수수색까지 해갖고 지금까지 수사를 2년 동안 했는데 증거가 안 나온다 하는 거는 검찰들이 어떤 검찰들 우리나라 대통령도 잡아넣는 검찰들인데 그런 검찰들이 그러니까 이게 법적으로 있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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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사법적으로 처벌될 만한 내용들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못 잡아놓고 있는 거지. 검찰들이 이불로기만 안 잡아놓고 있겠습니까? 이재명 대표를.
또 나는 왜 생각하냐면은, 곧 이제 잡아넣을 게 이제 워낙 많이 이제 계속 지금 시작하니까 재판을 들어간다.
음. 네. 음.
<laughs> 이리 생각하고 있지.
하고 뭐 자꾸 뭐 저 광주하고 대구하고 이렇게 비교하는 사람들 많잖아요. 근데 비교가 안 되는 이유가 뭐 민주당이니 국민의힘 그 개념이 아니에요. 전라도는 대구의 인구의 반이란 말이에요. 선거는 투표인 수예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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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만약에 전라도에 90% 나오면요, 대구에서는 한 60% 나온 숫자밖에 안 되는 거야 실제로.
응. 됐네.
근데 그걸 봐야 되는데 전부 다 프로테이지 본다고. 전라도에서 90% 나왔어요. 전라도에 90% 나오면 대구에 90% 나와버리면요, 그 우리 대구가 240만 명인데 광주 캐봐야 100몇만 명밖에 안 돼요.
훨씬
곱빼기 차이 나는데 그러면 전라도에서 90% 나왔다 하는 건 대구에서는 거의 한 60% 정도의 표밖에 안 되는 거야 실제로. 그렇게 계산을 해야 되는데 정치인들이 자꾸 그렇게 속인다고.
맞아.
전라도에서 90% 나왔으니까 경상도도 90% 나온다 하고 막 이렇게가 분위기를 만들어가는 거래 실제로.
그래, 안 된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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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그거예요.
옛날에는 제가 알기로 대구가 김대중 씨 표가 진짜 많았다 하더라고요. 박정희 대통령 그 임기 초기에는 대구가 뭐 228이고 뭐 민주화 원래 진보 쪽 성향이 강했던 데가 대구 아니었습니까 솔직하게.
그래, 이제 뭐 흔들고 막 뛰어나간 데는 앞장섰잖아.
네. 근데 갑자기 박정희 대통령 임기 중반 말기쯤에 이제 지역색을 깔아놓고 경상도가 인구 많으니까 이쪽으로는 보수로 가고 이쪽으로는 김대중 쪽이 이제 가고 이렇게가 서로 이제 싸움 붙였던 거야 정치인들이.
그래.
대구가 맞잖아요. 그 박정희 대통령 그 형도 박상인 씨도 대구에서 그런 사회주의 운동가들이 많았거든. 진보적 그런 사람들이.
막 그래.
그러니까 뭐 대구에서 그런 사회운동을 많이 했다고 제가 알기로 듣기로는.
맞아, 그래. 응.
근데 지금 대구에서 2.18 같은 행사하면은 그 행사 취급도 안 해주잖아. 이게 얼마나 큰 행사인데 대구시에서 그렇게 큰 행사를 안 쳐줘요.
그렇지. 응.
누가 행사했는지도 몰라. 그냥 어르신들 몇 모여갖고요. 사회 찍고 가는 게 다야. 이게 굉장히 큰 행사거든. 2.18 하는 게.
그때는 이제 하나님 뒤숭숭하고 막 부정이 뭐 많이 놓으니까 검찰총장이 압박을 받아가지고 막 핍박을 받아가지고 지금 그래도 일부 검찰총장인데 저렇게 욕을 보고는 정말 아주 정의로운 놈이다.
음. 잘하겠다.
이래가지고 그래 했는 거야.
그 정의롭습니까? 자기 사람들한테는 상대방한테 나와 적인 사람들한테는 정의로운 척 하지만은 김건희 여사나 그 장모님이나 거기에 대해서는 정의롭지는 않잖아.
아니 거기에 대해서 지금 장관 지금 들어가 있잖아.
근데 보세요. 그게 아니 그게 아니고 조국 전 장관은 그 표창장 위조 때문에 4년을 받았다고요.
자기로서 무예할 방법이 없는 거야.
근데 그 최은순 씨는
누구?
그 최은순 씨가 장모잖아요.
그래.
몇백억을 위조를 했다고. 그 위조 장고를 했다고. 근데 그 장고를 그 검찰에 했잖아요. 조사받으러 갈 때 증거로 냈던 거란 말이에요. 그게 사법부에다가. 그거는 정말로 큰 죄란 말이에요. 표창장 위조했는 걸 4년 나왔는데 최은순 씨 1년 나왔어요. 1년. 그게 맞습니까 그게? 그것도 위조했는 게 자기의 그 죄를 갖다 좀 감형시키기 위해서 200조를 만들어서 법원에다 냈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사법부를 무시하는 거예요. 사법부를, 대한민국 사법부를.
대한민국 사법 우롱했다, 그지?
그렇죠. 근데 그거는 괘씸죄라 그래갖고 우리 같은 사람이 그래 했으면 우리 가중처벌 몇십 년 받는 건데 1년밖에 안 나왔다 하는 것도 그게 법적으로 만약 사회법도 표창장 그 위조했는 게
몇십일 받았긴데. 그래, 현직 대통령이고 하니까 윤석열이 압력을 안 넣어도 알아서 기는 거야.
알아서 이러네요. 그러니까 그게 공정하지 않, 그게 정의로운 게 아니지.
그렇지.
윤석열 대통령이 그게 안다면은 야 그렇게 하면 안 된다. 다시 재수사해라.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지. 그게 정의로운 거지. 그게 저렇게 해갖고 한번 보세요.
자, 그게 정의로움이 맞는데,
표창장 그거.
소홀히 간다. 아휴, 막 성기가 되면 내가 당장 꺼내게, 빨리 간다, 뭐라고, 씨.
그러니까 그게 행분이 안 맞는 게 표창장 위조 있잖아요. 그거 우리 상한계 받고 안 받고 하는 거 갖고 4년을 때린다 하는 게 그게 말이야. 그 원래 표창장 위조가 걸리도요. 그냥 약식이야 그거는. 그냥 벌금이면 끝나면 되는 거야. 근데 조국 전 장관이 그 장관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강하게 처벌을 하는 건데.
그리고 민정수석을 하고 정권 실세가 되어놓으니, 참, 막,
그게 정의롭지는 않다는 거지. 그게 정의라고 볼 수는 없는 거지. 왜냐면 김대중 씨도 김영삼 대통령도 전두환 씨도요. 자기 동생이 그때 새마을 할 때 정경환 씨가 뭐 사고 쳤을 때 있잖아요. 잡아넣었다고요. 그거 안 빼줬다고요.
맞다, 뭐.
김영삼 대통령도 그 김현철 씨가 한복 장난치는 거 잡아넣으라 걔가 실형 살고 나왔잖아. 김현철 씨도.
그 실형 사고 나올 때 그 대통령 내려오고 아이가?
아니요. 대통령 때, 김영삼 대통령 때. 한복 IMF 왔을 때.
아들이 한복을 했을 때 대통령 때가
네, 그때가 김현철 씨가 잡아넣으라 했잖아. 그 김영삼 대통령이 잡아넣었잖아. 아들도 잡아넣었잖아.
김대중 아들도 다 갔다고 했다가 그만두고 이제.
아, 김대중은 이제 끝나고 나서 그랬지만은 김영삼이나 전두환 씨 같은 경우도 자기 측근들이 문제 있었을 때 국민들이 더 일어나니까 그거 눈치는 봤다고 그랬대요. 잡아넣었다. 근데 이거는 지금 눈치도 안 보잖아, 지금. 법을 잘 아니까. 네, 눈치를 안 보여요.
그렇지. <laughs>
군인 정부도 눈치를 봐서 국민들이 막 일어나면은 그 정경환 씨 불러가 막 했잖아. 전두환 씨 그 드라마 뭐 나오잖아요. 그냥 가서 그러면 조사하라 캐 하면서 왜 국민들이 막 들고 일어나니까 방법이 없는 거야. 근데 지금은 국민 더 일어나도 법을 잘 아니까 법대로 다 해버리니까 답이 없는 거야, 답이. 국민들이 들고 일어나도 법대로 다 잡아넣으면 끝나는 거거든, 실제로. 진짜 무서운 정권이야. 법을 잘 아는 사람들이 해버리니까. 옛날에 군인들이야 막 뭣도 모르고 막 잡아와가 막 그냥 고문하고 있겠지만 지금은 딱 법적으로 아무 이상이 없게끔 다 만들어 잡아와 버리니까, 아, 정말 저거 뭐 문제 있는 것 같은데 조사 한번 해 하면은 제가 있든 없든 다 조사를 하잖아요.
무식하게 했지만
그러면 제가 나올 수밖에 없거든.
그래.
또 그러니까 옛날 군인들은 보면 순수해서 잡아다가 그냥 막 고문하고 막 이렇게 <laughs> 막 했지만은, 응?
사람이 죄 안 나올 게 어딨노? <clears throat> 맞지, 맞지.
지금은 합법적으로 해버리니까 답이 없는 거예요. 뭐야, 무슨 기자들도 안 보세요. 옛날 같으면 기자 잘못 써도 그냥 뭐 그냥 MBC에 기자가 잘못했으면 MBC한테 그걸 죄를 물었지 뭐라 하고 사장 불러갖고.
그래.
근데 지금은 그 기자를 압수수색 하는 게 어디 있습니까?
기자라고 좋지.
그거는 그 MBC 사장을 불러갖고 뭐라 하든지 아니면 MBC를 한번 털어보든지 해야지. 일반 개인들을 막 기자들을 털어버리는 기자들이 이제 막 기사를 쓰겠습니까? 겁이 나갖고.
그렇지. 한번 되지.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그 단체를 대통령이라 하면 그 단체를 건드려야지. 그 개인하고 싸워갖고 뭐, 이게 기자하고 그 싸워갖고 뭐 하겠습니까? 그거를. 대구도 지금 분위기가 많이 안 좋아.
무슨 분위기야?
국민의힘 쪽에 대해서.
아, 그래, 그래, 그래.
예, 어르신들 제가 만나봤거든요.
그건 얘기 들리대.
어르신들 만나보니까.
음,
그러니까, 이렇게 못할 줄 몰랐다는 거야.
음.
그래도 해도 기본 가다는 하겠지. 이 생각했는데, 생각보다는 이게 너무 어처구니 없는 일들을 너무 많이 해버리니까 지금 좀 답답한, 이게 예산도 막 사삭감하고 군인들 월급은 또 올려주니까 또 군인들 월급 주니까 또 그 복지 예산도 줄여야 될 거 아니에요.
어, 그렇지, 그렇지. 어, 어.
이거는 완전 주먹구구식. 군인들 월급을 누가 올려달라 하겠습니까? 군인들 개봐야 2년 있다 나오는데 내가 막 군인들이 그거 파업을 하겠습니까? 뭘 하겠습니까? 월급 안 준다고. 근데 이러다 보니까 지금 초급 장교들보다 월급이 많은 거야.
또 장로들도 또 올린다.
이게 말이 안 돼. 그러면 그 예산들을 다 어떻게 할 거야? 그래가지고 뭐 복지 예산 다 줄이고 지금 뭐 내년부터 당장 지금 130만 원인데 내년에 160만 원 정도 한 거야, 군인들을.
그런데 대통령 밑에 참모들이 그래도 지난대 다 똑같은 놈인데 그것을 왜 잘 해야 되지?
음, 음, 음.
뭐.
근데 그게 그러니까 그게 최고 문제 그거야. 전두환 씨 같은 경우는 그래도 사람은 잘 뽑았어. 뭐 김재익 씨나 왜,
그렇지. 다 죽었지만은,
김재익 씨가 그거 아웅산에서 안 죽었으면은 대한민국은 더 발전했을 것 같은 사람도 있어요.
그래. 아, 그래, 그래.
이 굉장히 그 사람 천재였다 하더라고. 이 경제적인 부분에서는 이 계획하고 하는 거는.
어. 아, 그래. 어.
그래서 아웅산에서 더 많이 죽었어 사람들이. 전두환 씨가 그렇죠.
그래, 그때는 너무 인재들이 막,
아웅산에 그만 했으면 전두환 씨도 좀 뭐 5.18은 배제하더라도 좀 더 나은 대한민국이 됐을 수도 있어. 그만큼 사람들을 잘 등용을 했어. 사람 보는 눈은 있어. 박정희 대통령도 그렇고. 근데 윤석열 대통령은 보기에는 좀 사람 보는 눈은 없는 것 같아. 막 사람들 막 김행씨나 막 집어넣고 있잖아. 자기 측근들 집어넣어. 그 전문성이 있는 사람들을 넣어줘야 되는데 자기하고 좀 선거 도와줬던 사람 옛날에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냥 막 주는 거야. 그냥 할게는 뭐 어? 유인촌 씨나 이런 사람도 다 문제가 있었던 사람들 다시 또 다 재탕에 쓰고. 내가 볼 때는요. 사람들이 이렇게 한번 하실라니까 물어보면 사람들이 내가 볼 때 고사라는 것 같아. 똑똑한 사람들이 이거 좀 우리 정권에 와서 같이 좀 일 좀 해봅시다 하면은 전두환 씨나 이럴 때는 같이 막 해줬단 말이야.
음, 어.
근데 지금은 제의를 하면 그 사람들이 뭐가 아쉬운 사람들 없잖아.
나중에 이게 문제 되겠다.
그렇죠.
어.
안 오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뭐 유인촌 씨나 이동관 씨 새로 또 데리고 오는 것도 검증된 사람들, 새로운 사람들 안 들어오는 거야. 그러니까 기존에 그래도 좀 해봤던 사람들 데려다 놓고 하는데 김행 씨나 이런 사람들도 문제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입니까? 그런 사람들 장관을 시키는 거
저 국회의원 김용민이가 그거는 봐라.
그건 잘못됐지.
대통령 그만두라 밟아주고.
이래가 악수 갔는데 그만 내려오시죠 하고 이거는 좀 기본 예의가 없지.
참, 그래. 예. 예. 그거나 뭐, 뭐 똑같아. 지금 보면 요새 지금.
그것도 이재명 대표는요, 딱 오니까 이게 손을 딱 얹고 근데 예우는 해주잖아 대통령으로서 딱 이렇게 해주더라고. 근데 민주당 의원들이 전부 다 앉아가 득 앉아가 이렇게 했는데 이재명 대표는 딱 일어서 갖고요 이렇게 해줬어요 이렇게.
그래, 앉아가지고 그래. 재명 지금 다음 대통령을 해야 되는데.
<laughs>
<laughs> 이게 그러면 안 되지.
아니 그래도 국민들이 보고 있으면은 정치인이라 하면은 그 쇼라 하더라도 예우를 해주는 모습 보여줬어야 되는 거지.
<laughs> 그렇지. 어. 그러지. 아, 그래. 그런다고 해가지고 구시 그런 건 아니거든.
그렇죠. 근데 이재명처럼 해야 되지. 쇼할 때는 뭐 쇼든 뭐든 간에 그런 모습 보여줘야지.
정치인 뭐 쇼 안 한 정치인은 어디냐, 다.
이재명 대표 그 얼마나 똑똑한 거야 그런 거.
머리 좋아요. 나 이재명 저 사람 머리가 대단 비상한 사람이야.
거기 윤석열 대통령 빈소도 있잖아요. 원래는 그거 개인적인 감정만 본다 하면 그냥 하마 보내면 끝이야. 근데 찾아갔다 하는 거는요. 그 대외적인 모습 보여주는 거야. 개인적인 감정을 떠나서 나는 민주당 당대표로서 그게 맞거든요.
그래. 그래.
근데 가니까 막 욕했잖아 사람들이. 뭐 왜 왔나 하고 해도 욕먹을 줄 알면서도 가야 될 자리는 갔단 말이야 이재명 대표는.
그래, 그래. 어. 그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게 인간적인 도리야 그게. 적이든 뭐든 간에 그런 안 좋은 일이 있으면 맞짱을 가주는 게 그게 예의 아닙니까?
그래.
공적으로 서로 적이고 뭐 이렇지 뭐 개인적으로는 인간적으로는 그건 그러면 안 되지.
그렇죠. 그러니까 그 보통 당선되고 나면 이제 뭐 여당 야당 대표도 불러 밥도 먹고 하는 그 자체부터 첫 단계부터 잘못됐는 거야. 어쨌든 간에 사법 리스크가 있든 어쨌든 간에 일단 야당 당 대표잖아요. 그럼 인정해주고 밥도 먹고 그래서 대한민국을 위해서 좀 논의할까 논의하고 그래서 뭐 조사하는 거 조사하더라도 그 조사 받고 처벌받기 전까지는 야당 당대표 아닙니까?
당대표를 인정을 해주고, 어, 어,
그것도 다수 국회의원의 그 대빵인데 그 사람 없이 어떻게 자기가 그걸 할 거야 정치를. 그게 불러갖고 달래야 되는 거예요. 이준석이도 그걸 좀 쫓아낼 게 아니고 보듬었어야 됐어. 야 그래도 임마 얘를 좀 와가 같이 좀 해보자 하고 아 하나한테 그걸 휘둘리갖고 아를 그 아들뻘 아닙니까?
그래. 싸우게네 영 모양이
쫓아내버리고 그렇게 하는 거는 내가 볼 때 좀 이렇게 보듬었어야지 그래도.
그게 대인배답지.
그렇죠. 좀 속 좀 좁은 것 같아.
그랬으면은
지금 검사인지 대통령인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검사 때 그 아니 몸에 배가 있는 게 많은 것 같아. 이게 죄가 있으니까
우리가 안 봐 그렇지. 야, 새끼들 말이야, 뭐 이 칼 그 스타일이야.
무섭게 할 것 같아. 그러니까 사람들이 전부 다 바짝 기가 있는 거야. 아니면은 막 그 박근혜 때도 뭐 유승민이나 이런 사람들 그 MB 때도 얘기한 사람도 있었거든. 충원하는 사람들. 지금 아무도 없는 거야. 충원하는 사람들. 홍준표 시장 말고는 없어. 이렇게 하자 저렇게 하자 하면 전부 다 막 딸랑딸랑만 거리고 있고.